자, 여러분들이 추앙하는 그놈의 단톡방의 고수가 되는 법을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이 단톡방의 고수들보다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. 그것이 무엇일까요? 일단은 단계 단계별로 나아가야 되는데 심리가 일단은 여러분들이 부족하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일단 심리적으로 한 단계 극복을 해야 되는 상태에 와 있는 거예요. 지금 여러분들은 제가 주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라고 했었나요? 제일 첫 번째, 개인이 이제 불안한 감정을 가지는 것을 최소화시킬 수 있어야 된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. 그것은 현물에 해당되는 것뿐만 아니라 선물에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쓸데없는 그냥 생각하지 말고 잘 들으세요. 자, 일단 여러분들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최소 500포인트를 한 계약으로만 먹을 수 있어야 됩니다. 뭐 스윙을 해서 500포인트를 먹던, 뭐 scalping을 해가지고 위아래 발라먹으면서 500포인트를 먹든, 자, 500포인트를 따지면은 미니 한 계약으로 1000만원 밖에 안 돼요. 자, 미니 한 계약에 1000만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500포인트를 먹기 때문에 미니를 한 계약 하면은 1000만원을 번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, 여러분들은 아직 미니 갖다가 500포인트 이상을 하루에 먹는다는 건 상상이 안 가잖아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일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이 레버리지를 여러분들의 수준에 맞게 낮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. 수준이라는 것은 투자 실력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증거금의 크기, 이거를 나타낼 수도 있겠죠. 근데 지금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미니 한 계약에 4천만원, 마이크로 한 계약에 400만원, 미니로 따지면 5천만원 갖다가 해도 충분하고 마이크로로 하면은 500만원으로 해도 충분합니다. 일단은 scalping을 하든 스윙을 하든 해서 한 계약으로 무조건 500포인트 이상 먹고 나서 그 뒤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심리 단계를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 것에 최대값이 100이라면 최소 50% 이상은 여러분들이 능력치를 갖게 될 거예요. 선물시장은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근사해 보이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? 이런 작은 부분에서도 레버리지를 세게 때리면은 하루에 뭐 100만원, 200만원 버는 거는 일도 아니다 해서 100만원, 200만원 벌고 100만원, 200만원 벌고 이렇게 작게 올라올 때 이걸 전부 다 먹지도 못해. 절반 이하로만 먹으면서 100만원, 200만원 벌었다. 이게 굉장히 근사해 보일 수가 있는 거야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잘못해야 될 부분이 어디냐면, 이런 부분에 들어가서 아까 전에 먹었던 100만원, 200만원을 쌓아온 게 한 1000만원 됐다 치자. 자, 이런 데에서 5천만원, 1억을 잃게 된다고. 그게 바로 레버리지의 함정이니까 근사해 보이는 것부터 쫓아갈 생각을 버리고, 여러분들이 흔들어도 결국에는 갈 수 있겠다는 그 지점까지 확신을 가지고 500포인트 이상 하루에 먹는 것을 완성시키기 전까지는 절대 레버리지를 늘리지 말길 바랍니다. 그 이후에 모의 투자에서는 잘 먹혔던 기법을 그 심리가 완성된 상태에서 실투로 기법을 적용해 나가다 보면은, 물론 레버리지는 내가 500포인트 먹은 그 레버리지로 계속 하다 보면은 그때는 내가 모의 투자에서 맞았던 그 기법들이 이제 실투에서도 실제로 돈을 벌 수 있겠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, 여러분들이 추앙하는 그 단톡방의 고수들의 수준까지 다다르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. 기억하세요. 하루에 한 계약으로 500포인트 이상만 먹어보세요. 그 다음부터는 확실하게 심리가 달라지면서 모의 투자에서 먹혔던 기법이 실투에서도 먹히는 것을 경험해 볼 수 있을 거예요.